이명이 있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치매가 생기면 어떡하지? 뇌에 이상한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지? 이러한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한 왜곡된 인지들이 오히려 여러분의 이명을 더 오래가게 할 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비인후과 의사 이정엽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바로 이명인데요. 이명은 외부의 음자극 없이 환자 스스로 뭔가 머리나 귀 속에서 특정음을 느낄 때 저희가 이명이라고 하죠. 아마 살면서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명이라는 거는 크게 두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 첫 번째는 이제 체성 소리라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감각신경성 이명이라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체성 소리는 실제 우리 귀 쪽에서 뭔가 소리가 나는 걸 의미하는데, 예를 들면 귀 주변을 흐르고 있는 혈관이라던가 내지는 귀 안에 들어가 있는 근육들이 비정상적인 움직임을 일으키면서 소리가 발생하는 게 체성 소리입니다. 실제로 소리를 어떤 식으로 느끼냐면 뭔가 둥둥둥, 슉슉슉 아니면 딱딱딱딱 이런 식으로 심장 템포에 맞춰서 소리가 들린다던가 근육이 굉장히 빠르게 수축하는 어떤 타자기성의 이명을 느낄 수가 있는데, 이러한 것들을 이제 체성소리라고 하고요. 두 번째는 감각신경성 이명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모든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느끼는 이명의 종류인데요. 뭔가 쉬, 쏴 아니면 삐 이런 소리가 난다던가 이런 소리들을 이제 감각신경성 이명이라고 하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부분의 분들이 감각신경성 이명을 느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명은 난청과 주로 연관이 많은데요. 난청은 주로 소음성 난청, 노화성 난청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소음성 난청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 또 시끄러운 작업장에서 좀 오래 근무하셨던 분들께 많이 발생하는 난청의 종류이고, 요즘은 좀 많이 없어졌죠. 왜냐하면은 작업장에서도 이제 귀마개라던가 이런 보호 장비를 많이 착용하기 때문에 그러한 형태들은 많이 없어졌고, 오히려 제가 봤을 때 좀 젊은 층에서 이어폰이나 헤드폰을 많이 착용을 한다던가 또 클럽 문화의 좀 대중화 이런 것들이 젊은 층에서의 소음성 난청을 좀 일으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노화에 의한 노화성 난청이죠. 아무래도 60년, 70년 이렇게 소리를 많이 들어오시면 우리 귀 안에 달팽이관에 있는 기능이 떨어짐에 따라서 청력이 떨어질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노화성 난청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난청이 생기면 이명이 2차적으로 발생할까요? 그 원인에 대해서는 연구가 굉장히 많은데 사실 정확하게 딱 하나만 밝혀진 건 아닙니다. 굉장히 다양한 원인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래도 많은 의사 그리고 과학자들 사이에서 받아들여지는 거는, 하나를 말씀드리면 우리가 소리를 어디로 듣죠?
보통 귀로 듣는다고 얘기를 하죠. 사실은 엄밀히 얘기하면 뇌로 듣는 것이 맞습니다. 뇌에 있는 청각 중추라고 하는 곳에서 듣는 거거든요. 결국에 귀 안에 있는 달팽이관이라고 하는 곳은 소리를 뇌 쪽으로 전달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소음이라던가 노화 이러한 것들이 달팽이관의 기능을 떨어뜨리게 되면 뇌로 들어가는 소리가 좀 부족해지는 거죠. 그렇게 되면 뇌에서는 새로운 어떤 회로들이 만들어지면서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게 이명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거를 저희가 의학적으로는 prediction error, 그러니까 예측 오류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이건 제가 생각해 본 예인데, 다들 이제 남자친구나 여자친구 혹은 남편이나 배우자, 아내가 있어야 할 곳에 없게 되면 좀 불안해질 수 있고 자꾸 찾게 되는 거죠. 예, 결국 있어야 할 곳에 있어야 하는 것이 없게 되면 발생하는 게 예측 오류입니다. 뇌 입장에서는 밖에서 소리가 잘 들어와 줘야 되는데 뭔가 소리가 들어오질 않고 없게 되니까 그걸 자꾸 찾게 되는 거죠. 그러한 과정에서 발생하는 게 이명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밖이 이제 시끄러우면서 소음이 있는 환경에서는 저희가 이명을 잘 못 느끼다가 뭔가 조용한 환경이라던가 집에 주무실 때, 주말에 혼자 조용히 계실 때, 이럴 때는 보통 이명이 좀 심해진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 이유는 주변이 조용해지면 뇌는 결국에 소리를 찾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예측 오류가 발생하면서 이명이 더 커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선천적으로 난청이 있는 환자분들을 예로 들어보면 그런 분들의 뇌는 어렸을 때 어떠한 소리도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예측 오류가 발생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런 환자분들은 이명이 없죠. 반대로 정상적인 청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어느 날 하루아침에 청력이 떨어지게 되면 그 뇌는 굉장히 심한 예측 오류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런 분들은 좀 이명이 심하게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명의 소리는 사람마다 굉장히 다릅니다. 삐, 사, 쉬 이런 형태로 굉장히 표현을 못 하시는 분도 있고, 매미 울음소리다, 아니면 귀뚜라미 소리다, 기계가 돌아가는 소리 같다, 이렇게 다양하게 호소를 하는데, 물론 이제 사람의 뇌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청력 상태입니다. 청력 검사에서 우리가 음이라는 거는 낮은 음이 있고 높은 음이 있습니다. 낮은 음은 저주파라고 하고요. 높은 음은 고주파라고 하죠. 제가 표현해 본다면 저주파는 좀 웅 하는 소리일 거고 고주파는 삐 하는 높은 음인데, 청력 상태가 저주파가 많이 떨어져 있는 분도 있고 고주파가 많이 떨어져 있는 분들도 있거든요. 저주파가 많이 떨어져 있는 분들은 웅 하는 소리를 많이 느끼게 되고, 좀 비교적 높은 음, 고주파가 떨어져 있는 분들은 삐 하는 높은 형태의 이명을 보통 느끼게 됩니다.
이명은 불안 증세와 우울 증세와 좀 연관이 많습니다. 사실 제 경험으로도 보면 정상적인 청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심한 이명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을 보면 상당히 좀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을 많이 받고 개인적인 상황이 있었다던가 회사에서 고통을 받는다던가 이러한 일들을 많이 겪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상당히 이제 불안 증세나 우울 증세 같은 것들이 많이 동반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같이 좀 다각적으로 다루어주면 증상 호전에도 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은 근데 그러한 증상으로 병원을 내원했을 때 우리 선생님들이 그런 거를 다 자세히 또 들어주지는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더 절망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최근에 그냥 제가 경험했던 환자들 보면 뭔가 층간소음 이런 문제도 있었고요. 또 할머님이신데 손주를 좀 케어하느라 또 너무 힘든 그런 부분도 있고, 그런 어떤 디테일한 부분들을 좀 히스토리를 보면 상당히 개인적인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도 우리가 이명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큰 것 같다라는 것들을 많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청력 검사만 해서 정상이네요, 지내보세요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다각적으로 환자가 어떠한 상황에서 왜 이명이 그렇게 심하게 느껴지게 됐는지를 잘 물어보게 되면 환자분 나름의 어떤 고통이 있었던 거를 저희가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이명과 불안과 우울증 이런 것들은 상당히 밀접한 연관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명은 사실 고치기 어렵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틀린 말은 아닐 것 같고요. 저 역시도 이명 저한테 오시면 무조건 낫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굉장히 어려워요. 사실 하루 이틀만으로 감기처럼 약 먹고 좋아지는 증상이 아니기 때문에 많은 의사들도 치료에 어려움을 겪고, 제일 어려운 건 환자분들이겠죠. 우리 뇌는 억제 그리고 흥분, 크게는 이렇게 두 가지 작용을 하게 됩니다. 흥분해야 될 부분에서는 흥분을 해야 되고요. 억제가 돼야 될 부분은 또 억제가 돼줘야 되거든요. 예를 들면 파킨슨병 이런 어떤 운동장애가 있는 병들을 보면 사실 뇌가 억제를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막 몸이 마음대로 움직이게 된다거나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뇌는 적절하게 억제도 해주고 흥분도 시켜줘야 되는데, 이명이라는 건 주로 억제가 안 되면서 발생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환자분들이 불안하거나 우울하거나 이런 증상이 생기게 되면 뇌에서 좀 억제하는 것들이 좀 떨어지게 됩니다. 억제가 감소하게 되니까 이제 오히려 흥분하게 되는 거죠. 그 과정에서 이제 이명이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이명이 발생했다고 너무 놀래거나 이러지 마시고 의료진을 찾아서 잘 상담을 해보시고, 특별한 어떤 위험한 원인이 없다면 좀 안심해 보시는 게 환자분들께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명이 처음 발생했을 때 빨리 병원을 내원해야 될 가능성이 있는 질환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돌발성 난청이라는 병인데요. 3일 이내에 3개의 주파수에서 30데시벨 이상의 청력 감소가 있을 때 돌발성 난청이라고 하게 되는데, 이 돌발성 난청이 생기게 되면 빨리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병원을 빨리 찾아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돌발성 난청이 심하게 오면 잘 안 들립니다, 이렇게 표현하지만 사실 조금 약하게 오거나 적은 양으로 소실되게 되면은 안 들리는 건 잘 모르겠는데 뭔가 먹먹하기도 하고 귀에서 소리가 심하게 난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단순히 나는 뭐 들리는 건 문제 없는 것 같다, 근데 소리만 난다 이랬을 때 그냥 지켜볼 것이 아니고 병원을 찾으셔서 청력 검사를 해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명을 어떻게 예방하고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명을 예방하는 방법은 결국 난청을 예방하는 것이 이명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난청을 예방하려면 너무 큰 소음에 노출되는 것들을 이제 피해야 되는데, WHO에서는 이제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전체 볼륨의 60% 미만, 또 한 번 청취할 때 60분 미만, 이렇게 60, 60 법칙을 잘 지켜주시면 청력 저하를 예방할 수 있다고 되어 있고, 또한 이제 노화성 난청의 경우에는 청력이 너무 떨어져서 이제 보청기나 이런 걸 하게 되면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경도 난청일지라도 조기에 보청기라던가 아니면은 많이 청력이 떨어진 경우에는 뭐 인공와우나 이런 수술을 통해서 잘 듣게 되면 결국에 이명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게 이명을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이명 치료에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거는 이명 재훈련 치료입니다. 재훈련, 다시 환자를 훈련시킨다는 건데요. 결국에 환자가 검사한 것들, 그리고 환자의 상태, 이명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러한 것들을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일종의 상담치료 또는 지지치료라고 하는데, 사실은 상담 시간이 의료진마다 좀 다를 수 있지만 뭐 30분에서 1시간씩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한 교육이 별로 도움이 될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이명 재훈련 치료는 여러 연구들에 의해서 환자들의 이명을 많이 경감시킬 수 있다는 것이 알려졌기 때문에 이 재훈련 치료가 기본적인 치료 원칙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난청이 이렇게 심한 분들은 보청기를 해주면 청력이 어느 정도 재활이 되기 때문에 이명이 좋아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알려져 있는 것들은 뭐 TMS라고 하는 경두개 자기 자극장치 같은 뇌를 자극해주면서 이명을 조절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치료 방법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이명은 치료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한테 오시면 무조건 다 치료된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 뭔가 환자분이 나아지는 과정에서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건데, 제가 많은 이명 환자분들을 보면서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명은 절대 난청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난청이 선행돼서, 즉 잘 못 듣게 돼서 이명이 발생하는 건 맞지만 이명이 있다고 해서 그게 다시 난청을 일으키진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귀에서 소리가 자꾸 나고 점점 안 들리기 시작하니까 이명 소리 때문에 난청이 더 심해지면 어떨까를 많이 걱정을 하시게 되거든요. 그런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근데 사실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난청은 이명을 일으킬 수 있지만 이명은 다시 난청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이명은 치매와는 무관합니다. 이명이 계속 지속되니까 어디서 찾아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를 관리를 안 해주면 기억력도 떨어지고 치매가 발생한다. 이러한 것들이 형성되어 있거든요. 굉장히 잘못된 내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사실 오히려 이러한 연구들이 있습니다. 이명이 있는 사람들과 없는 사람을 비교해 봤더니 오히려 있는 사람들이 인지기능이 더 좋았다. 이런 연구들도 있거든요. 그만큼 뇌가 이제 활발하게 운동을 하고 있다는 건데, 그래서 이명이 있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치매가 생기면 어떡하지? 뇌에 이상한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지? 이러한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한 왜곡된 인지들이 오히려 여러분의 이명을 더 오래가게 할 뿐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너무 불안해하거나 걱정하지 말자입니다. 많은 이명 환자들을 보면 사실 굉장히 좀 불안해하고 굉장히 걱정하시고 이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우리가 감기 한번 걸렸다고 걱정하지 않잖아요. 왜? 다 나으니까. 근데 이명은 물론 이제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잘 안 낫는 걸로 알려져 있긴 하지만 너무 과도하게 해석을 해서 불안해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오히려 그게 더 이명 증상을 오래 가게 하고 환자분한테 좋을 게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꼭 제가 아니더라도 의료진을 만나서 검사에서 이상이 없고 조금 지켜봅시다라는 얘기를 들었다면 너무 과도하게 불안해하지 마시고 조금 시간을 가지고 기다려 보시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고 처음보다는 조절될 수 있는 그러한 증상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오늘은 이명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저는 지금까지 이비인후과 의사 이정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